저기 park jun gyu 씨, 죄송한데 뭐 크게 잘못한 거 있으세요?
넘겨야 돼.
<laughs>
넘겨야 돼 지금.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탱고 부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와주세요!
제발! 그 혼을 가지고 무대를 보여주실지.
와, 와, 와우!
아, 너무 아름답네요.
아티스트! 와우! 오, 진짜 빨라. 오, 오, 와! 스피드한 스텝을 하는 동안 1초도 떨어지지 않는 모습. 오, 오, 와우! 와우!
이거 뭐야?
와우! 세뇨리타! 와우! 정말 아름다운 탱고 부부의 무대였습니다.
예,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인사하시고, 자, 가운데로.
정말 우아하고 매혹적인 선남선녀 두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예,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칭 타칭 비주얼 폭발 부부 결혼 1년차 신상 부부 서영원 탱고 부부입니다.
양진경 탱고부부입니다.
아,
이제 총 네 커플이 나오셨는데요.
결혼 1년차.
네, 결혼한 지 이제 1년 남짓 그야말로 핫한 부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탱고 부부.
아, 지금 춤으로 봐서는 100% 부부입니다.
네.
아, 춤의 호흡이.
아니, 근데,
예, 이 호흡이나 이
아니 사실은 때문에 탱고 부부 같은 경우에도 진정한 프로페셔널이라면 그 사랑하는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다 이렇게 부부처럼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디테일을 많이 보셨어야 되거든요. 아까 손을 잡으실 때 손을 이렇게 잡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잡지 않아요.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만지시더라고요.
에이.
에이.
공연을 하면서 나영양 어떻습니까?
이게 너무 남편분도 잘생기고 부인분도 잘생기고 이렇게
네.
선남선녀.
미남 미녀 선남선녀가 부부가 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미남 미녀를 그냥 섭외한 것이 아닌가.
급하게 섭외했을 것이다.
네. 그리고 이런 남편분 같은 얼굴은 부인분 같은 얼굴을 좋아하지 않아요.
아, 관상학적으로
관상적으로
왜?
부부가 맞지 않는다.
맞지 않아요.
남편분이 어떤 얼굴인데 아내분이 어떤 얼굴을 싫어한다는 겁니까?
남편분 저 같은 스타일 좋아하세요.
에헤이, 또 마음에 들었나 보다. 또 마음에 들었나 봐.
지수 씨가 볼 때는 어떤 과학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까?
네, 저는 일단 이 두 부부를 과학적인 근거로 한번 진짜 부부인지 아닌지 접근을 해봤습니다.
다가가야죠. 네.
일단 두 분이 그 이름이 서영원 씨와 양진경 씨죠. 두 분이 그 이름이 서영원 씨와 양진경 씨죠. 자, 서영원 씨와 양진경 씨인데, 자, 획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4, 5, 7, 5, 6, 6. 이걸 더하면은 부부일 확률은 44%밖에 되질 않습니다.
아, 아니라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하고 저 남편분은 저 같은 스타일 좋아합니다.
뭔 소리야? 하지 마! 뭘!
처음에 어떻게 교제를 하시게 된 겁니까?
학원에서 13년 전에 고등학교 때 만나서 첫 파트너로 시작해가지고 여태까지 쭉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결혼까지 성공했고요.
아이, 말도 안 돼.
고등학교 때부터 만나서 사귄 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요.
물론 그때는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다 따로 있었고요.
각자.
네, 그러면서 이제 파트너 생활을 하고 교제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진정하세요.
신바람 나서 결혼했어.
진정하시라고.
안 된다고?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흔치 않은 일입니다.
아니, 어떻게
서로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죠. 나르샤 씨 왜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멘트에서 갑자기 확 아니라는 느낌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 남자분은 저 같은 스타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보세요. 왜 그래, 둘이?
빙고.
나가!
아, 나야.
아니, 나영양. 그러면.
서로 그러면.